여러분 안녕하세요, 나니입니다. 제가 얼마 전에 화이자 2차 접종까지 마무리를 했는데요. 이 백신을 맞고 나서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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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아팠습니다. 한 3일 내내 열이 한 38.6도, 7도, 9도 막 왔다 갔다 했거든요. 우리 구독자분들은 백신 맞고 괜찮으실까요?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아프고 나니까 아, 안 되겠다. 건강에 신경을 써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만난 제품이 있습니다. 짜잔! 팜메이드라는 회사를 제가 딱 만나게 되었는데요. 여기를 제가 좀 알아보니까 실제로 귀농한 젊은 농부분들이 자신들이 수확한 이런 채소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직접적으로 제품을 만들어서 판매하는 곳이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배로 만든 청과 토마토 잼이 있습니다. 배로 만든 청은 특히나 또 강사니까 목을 워낙 많이 써야 해서 목 건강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또 이 토마토라는 게 사실 건강에 너무나 좋은 슈퍼푸드라는 건 모든 분들이 알고 계시지만 사실 그렇게 막 달지 않다 보니까 손이 많이 가지 않잖아요. 근데 이 토마토를 직접 잼으로 만들어서 판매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토마토와 배 모두 국산 제품이고 또 인공 첨가물이 전혀 들어가지 않았다는 점. 칼로리도 보니까 다른 시중에 나와 있는 잼이나 청보다 칼로리가 좀 적어서 다이어트 할 때도 조금은 양심적으로 먹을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케이스 자체에서도 선물용으로 주기에 전혀 손색이 없습니다. 굉장히 깔끔해 보이죠? 짠! 실제로 이 사이트 들어가면 직접 이걸 재배하고 있는 사진들이 다 있더라고요. 그리고 잼이나 청으로 만드는 과정도 그 안에서 사진으로 다 찍어서 공개가 되어 있었어서 조금 더 믿음직스러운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. 배청과 그리고 토마토 잼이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 있죠. 굉장히 깔끔하지 않나요? 저는 이 배청을 어떻게 먹을까 고민해봤는데요. 제가 목이 안 좋잖아요. 그래서 따뜻한 물에 먹으면 참 좋겠다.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
와, 진짜 정말 그 건강한 맛의 표본인 것 같아요. 너무 달지 않는데 배맛이 굉장히 진하게 우러나는 게 너무 좋아요. 저처럼 목을 쓰는 사람들에게 너무 좋을 것 같고, 저는 한 가지 더 추천하는 게 저처럼 따뜻한 물에 먹어도 좋지만 더운 여름날에는 시원한 탄산수에다가 먹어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 밑에 후기에서 보니까 어떤 분은 불고기 양념에도 이 배청을 넣어서 만드신 분이 있더라고요. 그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다음으로는 토마토 잼을 한번 먹어보도록 할 건데요. 저는 사실 이 토마토 잼이 너무 궁금해요. 왜냐면 어떤 맛이 날지 전혀 상상이 안 되거든요. 열어서 약간 케첩 같지 않나요? 아이고, 흘렸다. 하하. 이렇게 한번. 색감이 굉장히 빨갛고 예뻐요. 짠! 한번 먹어볼게요. 여러분, 이건 토마토 주스랑 맛이 똑같아요. 제가 그 토마토 주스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근데 너무 신기한 게 뭐냐면 토마토 주스, 시중에 파는 토마토 주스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첨가물이 들어간 제품들이 많잖아요. 당도 많이 들어갔을 거고. 근데 이 제품은 인공 첨가물이 전혀 들어가지 않고 토마토가 80% 이상이 들어가 있는데 그 주스랑 똑같은 맛이 나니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. 토마토잼의 상품 설명을 보면 이거를 요거트에 타서 먹어도 맛있다라고 되어 있었어요. 그래서 사실 저는 그걸 잘 믿지 않았었는데 직접 먹어보니까 그 말이 뭔지 알 것 같아요. 이렇게 제가 팜메이드에서 나온 배청과 토마토잼을 직접 먹어보기까지 했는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이 건강한 맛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, 그리고 제 건강을 조금 더 좋게 관리하는 사람으로서 만족했었던 제품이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직접 구매해서 드셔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적극 추천합니다.